저희들이 정말 이렇게 소중한 분들만 이렇게 몇 분 모셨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일반 음식은 과일이랑 떡이랑만 있고 다 썬라이더의 여기는 음식이에요. 영양제도 아니고 약도 아니고 내 몸을 젊고 아름답게 하는 음식이거든요. 우리 이정숙 권사님하고 여기 이렇게 교수님하고 두 분을 위해서 내게 되었어요. 썬라이더를 음식을 드시면서 많이 건강해지셨고, 아, 저희들이 좀 가까운 데 내면 너무 두 분한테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낸 것이 많은 분들에게 지금 알려주고 전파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정말 이 소중한 시간을 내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또 영종도에서 오신 고객님들도 저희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정말 이 썬라이더 매장에 끊임없이 오셔가지고 차도 드시고 또 삶에 더욱더 건강하시고 아름다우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길 간절히 기원드리면서요. 혹여라도 이 썬라이더가 오늘 여기 오신 분 모든 분들에게 정말 더 큰 아주 큰 아주 행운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기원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단백질만 거기다 넣어드리세요.
네네. 들고 계시면 제가 하나씩 올려드릴게요.
덜어주면 시작해.
두 알이요. 아, 두 알이요?
거꾸로 내려놓을게요.